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제 비보존 헬스케어 방송을 하고 나서 오늘 3.72% 상승을 했네요. 네, 구독자분은 좀 안심을 하셨습니까? 한번 믿고 가보시죠. 네, 그 이상 나쁘지 않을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메디톡스 오늘은 기사가 떴죠. 네, 무슨 기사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직접적인 기사는 아니고, 네, 연관된 기사가 대웅제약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대웅제약 에볼루스와 최종 합의, 네, 요약해서 두 가지 합의가 있었죠. 하나는 유럽 진출, 네, 시장 규모가 미국에 이어서 2위랍니다. 유럽이. 또 하나는 양사가 ITC 소송 등으로 인한 일체의 피해나 손실배상 책임을 제기하지 않기로 한다는데 합의를 하였습니다. 대신에 대웅제약은 기존의 에볼루스 전환사채를, 네, 보통주로 전환을 하고 에볼루스와 메디톡스의 합의금을 일부 지원한다는 의미에서 약 290억 원을 지급한다는 조건입니다. 네. 대웅도 메디톡스보다는 적기는 하지만 이제 이로써 이제 에볼루스의 주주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네. 이 소식 때문인지, 네, 저는 이 소식 때문이라 생각합니다만, 네, 어젯밤 나스닥에서 에볼루스 주가가 약 12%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또 이 소식 때문에 메디톡스가 오늘 2.04% 상승을 해서, 네, 딱 20만 원을 지키게 하는데도 영향을 미친 듯 합니다. 네. 자, 이제 메디톡스와 대웅과의 합의만 하면 이제 모든 것이 끝나는데요. 메디톡스의 ITC 소송 비용이 거의 500억 정도에 가깝기 때문에 쉽지 않은 문제가 될 수는 있겠지만, 국내 소송 판결시까지 가서 대웅이 패소를 한다면 <clears throat> 소송 비용, 손해배상금 이걸 다 물어야 한다는 것을 곰곰이 따져보면 어떻게든 협상을 하는 게 유리하다는 것을 대웅 측도 잘 알고 있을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에볼루스처럼 일정의 합의금을 일시로 지급을 하고 소송 비용은 부담이 크니까 3년에 걸쳐서 지급한다든지, 아니면 메디톡스가 또 100배 양보를 해서 소송 비용은 각자 부담을 하고 합의금만 받는 형식으로 해서 소송 비용은 에볼루스와의 합의를 통한 이익금으로 상쇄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 나름대로 소설을 쓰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판결까지 간다면 대웅이 패소할 가능성이 거의 명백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네, 합의를 향한 물밑 협상을 시도하지 않을까 이제 조심스럽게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야 이제 모두가 살 길이니까요. 그죠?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진짜 에볼루스는 이런저런 모든 가능성을 검토하고, 그죠? 서로 다치지 않는 방법을 택하는 데 대해서 참으로 현명한 판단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오늘은 또 하나의 소형주 보유 종목 중에서 금호에이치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은 좀 말씀을 드릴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을 했어요. 뭐 예전에 잠깐 소개를 하기는 했었는데요. 시가총액 약 2,800억 정도이며 자동차 조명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무슨 조명 전문 제조업체만 제가 하는지, 어제는 LED 조명이죠. 네. 작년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47억 원으로 적자 전환을 했지만 이 회사 역시 전환사채로 자금을 조달하는 회사로 자금 조달 능력이 있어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오늘 보니까 쌍용차가 이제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되었던데요. 이 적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추가로 자금 조달 능력이 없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죠? 네. 해서 저는 전환사채로 자본 조달 능력이 있는 회사를 선택을 합니다. 네. 전환사채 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오늘 HMM 지난주에 제가 방송을 했나요? 네, 완전 핫한 종목이면서 오늘도 뭐 2% 이상, 3% 이상 오르다가 2% 이상 오르던데 이 회사가 이제 회사가 잘 나가니까 전환사채로 작년 말에 2,400억 한 걸 갖다가 조기 상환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기 상환을 하게 되면 이제 전환사채가 이제 보통주로 바뀌면서 주식 매물이 나오겠죠. 막 저 같으면 이게 지금 조정의 타이밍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뭐 왔다 갔다 하더니 뭐 2% 정도 오르면서 마감을 했기는 했지만 외국인하고 기관은 전체 매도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막 저 같으면 지금 좀 뭐 매도 할 것 같습니다만, 네, 그거는 뭐 주식은 누구도 모르니까. 네, 이 회사가 인수한 바이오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다이노나라고요. 그죠? 다이노나라고 1월 27일 이게 이 회사와 금호에이치티 합병을 공시하면서 금호에이치티가 상한가로 그냥 갔습니다. 예. 그래서 했다가 지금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향후 어떤 호재가 나오더라도 뭐 금호에이치티보다는 다이노나를 통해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상가로 곧바로 상가로 갔을 때 저는 곧바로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챙겼다가 또 하락을 하길래 지속적인 분할 매수를 해서 오늘 현재 제 수익률은 마이너스 4.95%입니다. 네. 상한가 고점에서는 마이너스 42%나 지금 빠졌습니다. 네. 현재 일봉, 주봉, 월봉 모두가 거의 바닥권에 있어서 언젠가는 또 한 번 튀어오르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소위 존벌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이노나는 그 항체 신약 개발 전문 기업입니다. 시가총액 약 1,200억 정도 되는데요. 시가총액 약 1,160억 원의 화일약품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의 대주주이기도 합니다. 네. 코로나 치료제 특히 현재 관심을 받고 있는 변이 바이러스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고 최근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코로나 항체 치료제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을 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치료제가 개발이 되면 제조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하고, 네, 유통은 네, 화일약품이 한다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작년 말에 이제 식약처로부터 코로나 항체 신속 진단 키트 수출 허가도 이 기업이 취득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올라서 현재 2310원인데요. 네. 매수하기는 좀 좋은 가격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만 역시 참고로 하시고 매수하라는 소리 절대 아닙니다. 예, 투자는 네, 본인의 책임 하에서 그렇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그 메디톡스 직접적인 뉴스는 아니지만 일단은 뭐 관련된 좋은 소식으로 해서 2% 정도 상승을 해서 딱 20만 원을 지켰는데요. 한 21만 원 정도 이상 올라가면 좀 이렇게 20만 원 완전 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한 번의 뉴스를 또 기대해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메디톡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